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오늘 사랑하는 팬이 이렇게 커피를 5개랑 콜드브루 5개랑 컵을 보내주셨는데요. 정말 팬이라면 이런 거 보내셔야 됩니다, 여러분. 네, 날로 먹지 마세요. <laughs> 커피의 좋은 점 제가 아는 대로만 일단 말해드릴게요. 존재하는 식품 중에 지방연소에 가장 좋은 카페인은 커피. 두 번째, 커피는 치매 예방에도 좋답니다. 세 번째, 피부에도 좋다고 그러고요. 나머지는 네이버에 검색하면 되실 것 같고요. 그래서 여러분 배고프실 때 커피 드시면 좋은데, 커피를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는 건 안 좋다는 요즘에 논문이 있더라고요. 왜냐면 우리가 잠에서 깨자마자 몸에 활성도를 높이려고 호르몬이 나오는데 커피를 먹으면 과도하게 나와서 몸에 안 좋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커피는 눈 뜨고 2시간 이후에 먹으면 좋다고 하니까 꼭 그렇게 지켜주시고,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